안녕하세요. 오늘은 쉰 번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두 가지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 비유를 오늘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고를 보면 이십일 장 삼십삼 절 이하에 포도원 주인과 소작농 갈등에 관한 비유가 기록이 되어 있고, 이십이 장 십사 절까지는 아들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그리고 청함받은 자의 갈등 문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갈등이라고 하니까 뭐 조금 다툼이 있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아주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반드시 풀어야 하겠습니다. 먼저 비유를 풀기 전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뭐였죠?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서는 이 예수님의 탄생 메시지 속에서 예수님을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셨고, 그는 왕으로서 하나님 백성을 다스리시고 그 결과 하나님 나라가 무궁하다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서를 해석하는 중요한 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왕으로 목자로 오셔서 당신 백성을 말씀을 먹이신 겁니다. 말씀이라고 할 때에 선지자의 글도 있고 그 해석도 있고 또 교훈도 있고 표적도 포함된 겁니다. 말씀을 먹이십니다. 왜? 뭐 때문에 말씀을 먹이셨어요? 회개와 열매를 명하시면서 그 말씀을 지키라고 말씀을 먹이신 겁니다. 자, 이러한 왕을 보면서 오늘 두 가지 비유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첫째 비유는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포도원 주인과 임대인, 소작농이죠. 소작농과의 갈등 그랬습니다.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으로서 비유를 들어라. 비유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알아듣기 어려운 문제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제 듣는 사람이 경험하고 또 듣는 사람 주변에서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이러한 사건, 상황들을 가지고 설명하는 게 비유입니다. 쉽죠? 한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었다. 음. 포도 심고 포도즙을 짜는 틀도 만들고 지키는 망대도 세우고 그리고 울타리도 둘러서 정말 아름다운 포도원을 만들었다. 그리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다. 열매 거둘 때가 되어서 열매 세를 받으려고 농부들에게 종들을 보냈다. 그랬더니 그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서 때리고 죽이고 돌로 쳤다. 주인이 생각하기를 내 아들을 보내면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존대, 존경입니다. 음, 공경하고 그의 말을 잘 순종하고 순복하고 잘 듣고 잘 섬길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농부들이 이는 상속자다. 그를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자 이랬던 겁니다. 그래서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다는 겁니다. 자, 이 비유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예수님께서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여러분 생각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비유에서 농부들은 누구입니까? 농부들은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자기 아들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 그들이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친 종들은 누구입니까? 선지자들입니다. 이렇게 아들을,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느냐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겠느냐. 음, 결론은 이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을 거다. 예. 지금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오셨습니까? 하나님으로 오셨죠. 임마누엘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신분으로 지금 당신 백성들을 다스리십니까? 왕의, 왕의 신분으로 다스리고 계세요. 이분에 대해서 존대하고 다시 존대, 다시 말하면 존경하고 공경하고 그리고 섬기고, 음? 그 앞에서 순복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것이고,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버리고 죽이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내리신 결론입니다. 둘째 비유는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인데, 아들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청함받은 자의 갈등, 이 비유가 나옵니다. 앞에 나온 비유와 뒤에 나온 비유는 비슷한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천국은 같다. 뭐와 같으냐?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다. 잔치를 베푼 임금은 사람들을 청했죠. 혼인잔치에 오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오기를 싫어했던 겁니다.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면서 오소서 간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서 모욕하고 죽였습니다. 그랬더니 임금이 노하여서 분노하여서 군대를 보내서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라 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진노하면서 진멸하면서 그 동네를 불살랐을까? 그것은 합당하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임금이 다스리는 그 나라에 청함받던 사람들이 합당하지가 않아서 마땅하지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이제 다른 사람들을 청하라고 보냅니다. 예, 만나는 대로 다 데리고 와라. 그래서 혼인잔치에 많은 사람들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임금이 그 손님들을 둘러보려고 다니는데 마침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은 채로 앉아서 잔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임금이 청한 사람들, 대다수 모든 사람들이 다 예복을 입고 있는데 한 사람은 예복을 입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임금은 그 사람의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 던지라 명령을 합니다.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이 비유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다. 그러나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적다고 말씀하셨을까? 예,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오지 않았어. 물론 그것도 어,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어떤 사람입니까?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도 예, 택함을 받지 않은 사람으로 판별을 해 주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 고민해야 되겠죠. 첫째는 왕으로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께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겠습니까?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존귀하고 그리고 공경하는 그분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사람으로서 지금 변화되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분이 원하신, 합당하다고 원하시는 대로 예복을 갈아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평소에 입던 옷을 벗지를 않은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예복, 예복을 입지를 않은 겁니다. 벗고 입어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않은 겁니다. 비유에서 예복이 뭔가, 이것은 어, 자세하게 설명을 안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의 가르침 속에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은 벗고 입어야 될 문제, 뭐죠? 바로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이 문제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지금 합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옛사람 그대로 그 모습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새 사람을 입는 그 모습입니다. 새 사람을 입는 사람을 하나님은 합당하게 여기시는 겁니다. 보실까요? 요한복음 팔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안다. 근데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해 나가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시라고요? 임마누엘 하나님. 당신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셔서 왕으로서 말씀을 먹이시는 이 예수님, 이 예수님에 대해서 너희 모른다. 응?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너희가 모르고 있잖아.
이유는 이거다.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더라는 겁니다. 육체를 따라. 그러니까 영적인 문제를, 음? 영적인 문제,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영적인 문제를 너희는 영적으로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로, 어? 육체로 분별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육체로. 그러니까 지금 영적인 말씀을 들으면, 음? 육체의 감각밖에는 없어. 영적인 감각은 없어. 신령한 감각은 없어. 이성이 없어. 죽었어. 음? 영적인 부분에 영혼은 죽었어. 그래서 항상 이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너희는 이 육체로서 분별하고 생각하고 판단하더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볼 수 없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네. 왜? 왜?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는 자꾸 무시하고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종으로 섬기려고 달려들어요. 어, 옛사람을 벗으려고 몸부림치고 눈물을 흘리고 탄식하고 회개하고 어, 애통하고 하지 않고 그냥 옛사람을 그대로 입은 채로 하나님 나라 가겠다고 어, 난리를 피웁니다. 그게 가능하기나 하겠습니까? 어떻게 옛사람을 입고서 하늘나라를 가냐고요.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 겁니다. 위의 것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문제 해결을 해야 됩니다. 나는 예수님 바라볼 때에 예수님을 공경하는가 하는 문제, 또 예수님 앞에서 벗어야 될 것을 벗고 입어야 될 새 사람을 입었는가, 입고 있는가, 이 문제로 몸부림치고 있는가, 이것을 살펴보면서 반드시 예수님, 음? 죄에서 구원하려 오신 왕 중의 왕 임마누엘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공경하는가, 또 예수님 앞에서 나는 예복을 입었는가, 이 문제를 반드시 생각하면서 해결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적용해야 될 문제입니다. 이 문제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서 영원토록 누리는 이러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월 아껴야 됩니다. 금방 지나갑니다. 세월 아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도록 몸부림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